두목넷, 단합, 정보처리 필기, #076, Subnet, ICMP, ARP. Subnet, 마스크. 네트워크를 작은 내부 네트워크로 분리하여 효율적으로 네트워크를 관리하기 위한 수단이다. Subnet mask는 32비트의 값으로 IP 주소를 네트워크와 호스트 IP 주소를 구분하는 역할을 한다. 네트워크 ID에 해당하는 모든 비트를 1로 설정하며 호스트 ID에 해당하는 모든 비트를 0으로 설정한다. CIDR 표기 형식. 10진수의 IP 네트워크 ID의 1비트의 개수. ICMP, TCP/IP 계층의 인터넷 계층에 해당한다. 네트워크 컴퓨터에서 운영체제의 오류 메시지를 전송받는 데 주로 쓰이며 인터넷 프로토콜에 의존하여 작업을 수행한다. IP의 동작 과정에서의 전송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에 대비해 오류 정보를 전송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프로토콜이다. ARP와 RARP. ARP, 논리 주소를 물리 주소로 변환하는 프로토콜이다. RARP, 호스트의 물리 주소로부터 논리 주소를 구하는 프로토콜이다. 단합은 단박 합격의 약자입니다.